이것만 알아도 풍수상 절대 들어가면 안 되는 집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만 사람은 모릅니다. 첫째, 문 앞이 바로 계단인 집. 들어서는 순간 기운이 쏟아지고 돈이 새어나갑니다. 운도 재물도 문 밖으로 흘러나갑니다. 둘째, 현관이 어둡고 눅눅한 집. 집의 첫 기운이 죽으면 사람의 기운도 함께 내려앉습니다. 우울, 불면, 병이 잦아집니다. 셋째, 거울이 침대나 문을 바로 비추는 집. 밤마다 에너지가 반사돼 숙면이 깨지고 기가 흩어집니다. 특히 시니어에게는 건강운이 크게 떨어집니다. 넷째, 천장에 금이 간 집. 그건 단순한 균열이 아닙니다. 집의 운명선이 끊긴 것이고 사람의 복도 함께 새어나갑니다. 집은 사람이 거울입니다. 이것만 알아도 불길한 기운을 피하고 평안한 집을 지킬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집을 밝히는 작은 등불입니다.